안녕하십니까, 가온입니다. 아, 오늘 또 제가 새로운 곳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아, 오늘 찾을 곳은요, 어, 평택에 위치한 도일천을 찾아갑니다. 아마 조금은 어, 생소한 그런 어, 장소일 겁니다. 이 도일천은 어, 겨울에도 낚시가 가능한 곳이고요. 씨알이 상당히 큰 어, 붕어들이 나오는 곳입니다. 어, 몇 해 전부터 계속 좀 찾았다가 최근 들어 좀 제가 발길이 좀 뜸했는데요. 아, 구독자분들한테 어, 새로운 포인트를 어, 소개해 드릴 겸 해서 어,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곧 도착해서 어, 도일천에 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도일천 쪽은 아, 도로 공사로 인해서 진입로가 아, 다 막혔습니다. 막혀서 아, 공사가 끝나야지 어떤 길이 나올 것 같고요. 해서 그 옆에 있는 도일천 쪽에서 좀 내려오다 보면 어, 진위천 태평아파트 포인트, 유명한 포인트입니다. 태평아파트 앞에 있는 포인트를 간략히 말씀드리고요. 아마 현재 낚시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조황이라든지 어, 낚시하는 모습을 어, 영상에 담아서 어, 간략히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어, 차가 좀 들어올 수 있었는데 너무 낚시꾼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쓰레기 문제로 인해서 어, 이렇게 길에 막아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포인트 앞에 앞에 차를 어, 저 주차를 하고요. 진빵을 하고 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행군을 다 해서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음, 이곳은 물이 얼지 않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수익 낚시로 손맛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유명한 포인트죠. 저 앞에 보이시는, 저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가 태평아파트입니다. 태평아파트에서 농로를 따라 쭉 들어오시면 어, 포인트까지 찾아오시는 거는 어렵지 않으세요. 겨울에 이만한 낚시터 없습니다. 자, 포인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는 어, 보시는 것 같이 어, 돌무더기로 이루어져 있는 어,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 위에서 좌대를 깔고 아니면 그 소좌대를 이용해서 낚싯대는 많이 안 펴시고 한두 대를 이용한 낚시대를 많이 하고 가십니다. 아, 저쪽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음, 보통 이곳의 평균적인 특징이라면 수심이 보통 사 미터에서 오 미터 아주 깊게 나옵니다. 그래서 한겨울에도 얼음이 얼지 않기 때문에, 어, 긴 대를 이용한 낚시들을, 어, 많이 하고 계세요. 어, 지금 보통 낚싯대 편성은요, 보시는 것 같이 짧은 대 하시는 분들은 없어요. 네 칸대 이상, 길게는 다섯 칸, 여섯 칸대를 이용해서, 어, 깊은 수심을 공략을 합니다. 그래서 대는 많이 필요 없고요. 어, 이 시기 때 보통 긴 대 다섯 칸대 이상으로, 어, 한두 대씩 이용을 해서, 음, 붕어 손맛을 보는, 아, 그러한 포인트입니다. 미끼는 그루텐이 상당히 잘 먹힙니다. 어, 그루텐 미끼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시면, 어, 좋은 손맛을 볼 수 있는, 아, 그런 포인트입니다. 일월달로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곳을 찾을 건데요. 쓰레기는 예전보다는 많이 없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분들이 있네요. 불까지 태워놓고. 하, 뭐 저렇게 안 하고 제가 이따가 조금이라도 주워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쪽 편 다리 밑으로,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쪽 편에서 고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더 하류 쪽으로 내려갈수록 조과가 안 좋은지 하류 쪽에는, 어, 꾼, 많은 꾼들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진위천, 진위천 태평아파트 앞 포인트. 어, 겨울철에 얼지 않기 때문에 많은 꾼들이, 어, 찾는 그런 아주 좋은 곳입니다. 가급적 오시면 쓰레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져온 쓰레기는, 어, 되가져 가시고요. 어, 깨끗한 환경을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해 주셨으면, 어, 하는 바람입니다. 겨울 물낚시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 진위천 태평아파트 포인트를 찾아보시는 것도, 어, 권해드립니다. 진위천 상류, 어, 태평아파트 포인트를 둘러보았고요. 어, 저는 평택호 깊은 수심을 자랑하는, 어, 숙성리 포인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Got me feeling right.